자, 알씨라이프예요, 여러분. 지금 차가 너무 잘 가서 우리 형님이 바디를 씌우고 동영상을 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추워서 떨고 있어요. <laughs> 아주 리얼합니다, 진짜로. 자, body pin 여기 body pin. 자, body pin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준비하고요. 자, body pin을 꽂으세요. 자, 앞에 그렇죠. 추워, 추워, 추워. 여러분들 집에서 뭐 하십니까? 집에서 보고 있지만 저희들은 <laughs> 필드에서 이렇게, 아, 진짜 필드. 자, 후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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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까지 잡아야 돼, 후까지, 후까지. 잠깐만요. 후까지 잡아야지 안 꺼지죠? 이 차가 자체가 세팅을 제일 잘했어요. 아까 시동 걸기는 어려웠는데 세팅을 잘했어요. 아, 춥다. 소리 좋죠? 사운드.
예, 좋은데?
아까 진짜 한 20분 넘게 당기면서 제가 이상하게 안 당겼지만 시동이 걸기만 하면 잘 돼요. 이렇게 춥지만. 자, 잠깐만요. 자, 공기 띄우고, 공기 띄우세요. 오, 좋아요. 잠깐만, 잠깐만. 연습 팔자 주행. 팔자 주행 살짝. 팔자 주행 살짝 하세요. 고!